안녕하세요. 어, 오늘 소개해 드릴 거는 GitHub Copilot입니다. Copilot. Copilot이란 뜻은 뭐 이제 co는 앞에 들어간 접두어 이제 뭐 도와줄 때 쓰는 cooperation 같은 뭐 그런 거겠죠. 그래서 Copilot은 제가 이제 프로그램 짤 때 AI가 개입해 가지고 좀 뭐 support를 한다는 뭐 그런 얘기 같아요. 근데 이제 제가 이런 거를 소개하는 이유는 써봤으니까죠. 제가 딱 한 달을 써봤는데, 어, <clears throat> 조금 불필요한 코드도 작성해 주는 것 같고, 뭐 잘 쓰면 좋을 것 같기도 하고, 근데 그런 느낌을 어떻게 뭐랄까, 이렇게 예제가 좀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걸 보고 판단하기가 이걸로 이게 내가 쓸 거야. 왜냐면 이게 어, 월 만 원인가 그렇고 이제 연간으로 하면은 백 불인가 뭐 하여튼 돈 십만 원 깨지는 건데 일 년에 이거 써도 되는 건지 뭐 그런 판단들을 하실 거 아니에요. 그래서 다행히도 이제 한 달을 무료로 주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 달을 써보고 어, 구독을 했습니다. 그만큼 뭐 쓰임새가 괜찮았다는 얘기겠죠. 어, 그래서 이제 이런 쓰는 모습을 한번 보여주고 이제 판단은 예, 보고 나서 한번 아, 도움이 됐으면 하는 마음에서 어, 좀 귀찮지만 이런 좀 오랜만에 영상을 한번 올려봅니다. 그래서 이제 뭐 뭐든 이제 목표가 있어야겠죠. 그래서 제 목표는 이제 파일을 뭐 드래그해서 뭐 이미지를 표시하는 그런 간단한 앱을 만들어 볼 건데, 제가 자주 쓰는 Vue framework인 quasar를 어, generate 해서 지금 예, 그 뭐야 개발 모드로 지금 돌아가고 있는 상태죠. 코, 그러니까 만들고 그냥 바로 이렇게 한 거예요. 음. 거기까지는 다른 강의에서 한번 찾아보시면 될 거고, 자, 그러면 저는 GitHub Copilot이 어떻게 설치되어 있는지 한번 볼게요. 지금 GitHub Copilot 이게 이런 거 말고요. AI 코드 말고 GitHub Copilot 이렇게 두 개가 깔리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게 바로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처음에는 뭐 그 뭐야 이렇게 이메일로 이제 저기 된 사람들, 뭐 합격된 사람들만 막 깔게 해줬는데, 뭐 하여튼 그게 돼서 그런지 지금은 쓸 수 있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바로 신청했더니 브이에스 Code extension으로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걸 보고 아, 이거 괜찮은데 이럴 수도 있지만 또 뭐 생각하는 거와는 좀 다를 수 있으니까 이런 코드를 원하는 건 아닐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실제 짜보면은 느낌이 확 오니까는 짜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좀 생각하셔야 될 게 GitHub Copilot의 이제 그 조항을 합의할 때 그런 게 있어요. 내 repository에 있는 정보를 쓰겠다. 물론 전 오케이 했죠. 뭐 별 볼 일도 없고. 그래서 얘가 내 스타일을 좀 어느 정도 알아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코드를 작성할 때 좀 더 도움이 되죠. 제가 했던 스타일대로 이제 해주니까. 뭐 정확히 맞는지 모르겠어요. 얘가 뭔 생각하는지 어떻게 알겠어요. 그래서 한번 처음부터 한번 만들어 보는데, 예, 저는 보통 이렇게 script setup 문법으로 하는데, 이렇게 회색 글씨 이렇게 나오는 거는 코파일럿이 해주는 거예요. 코파일럿을 들을 거면은 탭을 누르고 아니면은 엔터를 누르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back하면은 코파일럿이 하라고 했던 것들 좀 기다리면은 여기, 여기 좀 보시면 돼요. 탭 치고 엔터 치면 얘가 한 바퀴 돌아요. 보셨죠, 여기? 그래서 코파일럿이 너는 Vuex를 쓸 것 같다라고 한 거예요. Vuex 잘 안 쓰는데. 아무튼 이렇게 닫고, 예, 조금만 쓰면은 코파일럿이 도와준다는 거죠. 예, 지금 티이까지만 쳤는데 회색 글씨로 나오는 거 보이죠? 그리고 이렇게 하면 맺음이 안 됐잖아요, 지금. 예, 이 template까지 막아줘야 되는데, 이럴 때도 어떻게 하냐면 엔터를 치면은 어, 너는 다음 행위가 이걸 거다를 얘가 해준다는 거예요. 근데 막 이렇게 숨, 쓸데없이 이런 코드가 되어지는데, 그래서 얘는 이 어떤 코드를 처음부터 이렇게 완전히 만들어주는 그런 애가 아니라 이렇게 도와주고 이걸 바꾸라 이 얘기예요. 원하는 걸로 바꾸라는 거예요. 이런 형식으로 만들어준다는 거죠. 아무튼 어, 이런 게 만들어졌고, 자, 일단은 사실은 잘못됐어요. define props는 예, 최근부터는 이게 없어져 가지고 이건 이제 쓰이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얘가 옛날 코드를 참고한 것 같아요. 지금은 저거 필요 없이 props는 define props가 이미 정의되어 있기 때문에 예, 뭐 이렇게 그냥 쓰면 돼요. 근데 하여튼 얘는 내 스타일을, 내 코드를 알고 있다. 자주 이렇게 시작했으니까 예, 그렇다는 얘기고, 제가 이제 어, 파일을 일단은 list up을 해야 되잖아요. list up을 하려면은 뭐 파일을 긁어와야 되는 걸 할 건데, 아무래도 그 드래그해서 하는 게 편할 거 아니에요. 근데 그 우리가 보통 프로그래머가 어떻게 하나요? 그런 것들을 했을 때 옛날에 다 해봤을 거 아니에요, 드래그해서. 근데 생각나나요, 지금? 그래서 어느 정도 일정 부분만 기억하면은 얘가 좀 도와줄 수 있는 게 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그 드래그 이벤트 handler는 document에 있으니까 docu만 쓰면 이렇게 나오죠. 근데 제가 아는 건 event listener를 만들어야 되는 정도는 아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너는 이 콘텐츠가 load 될 때 뭐 이런 건데 어 그건 아니거든. 그래서 내가 하고 싶은 건 드래그를 할 건데 처음에 drag over하고 over가 되면은 drop이 되고 이제 두 개가 항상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얘가 먼저 drag over를 해주죠.
예, 그래서 여기까지는 좀 쓸만해요. 그래서 어, drag over 하면은 여기서 뭐 이런 걸 한다는데 사실은 drag over로는 예, 그 파일 저기가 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얘는 뭘 해줘야 되냐면 stop. 요 두 개를 그냥 쌍으로 가지고 있으면 돼요. 왜냐하면 막 드르륵 대고 막 그런 효과 때문에 그러는 거거든요. 사실 뭐 정확히 모르는데 그냥 제 관성에서 쓰는 그런 걸로만 하는 거예요. 벌써 나오죠. drag over가 있으면 drop이 돼가지고 여기에 실제로 파일이 들어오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E는 이벤트라고 하는데 얘가 그냥 이벤트가 아니라 드래그 이벤트거든요. 이거는 예, 타입인데 얘는 지금 그 회색이 아니죠. 얘는 아직 AI 개입 안 했습니다. 이렇게 하고 여기에서 이제 작성을 하면 돼요. 여기에 이제 파일들이 들어올 건데 뭐 이렇게 지금 나오죠. Files. 어, 그래서 const 어, files가 있으면 어, 아주 좋아요. 이렇게만 해놓고 자, 파일을 이미지 파일을 몇 가지 가져왔는데 옛날에 쓰던 거 그대로 있네. 예, 파일이 잘 load가 되는 게 보이죠? 이런 식인 거예요. 일단 편하게 됐죠. 그래서 일단 뭐 간단하게 리스트 이제 화면에 보여야 되니까 간단한 리스트를 만들게요. 그래서 files는 에프에스로 해야겠다. 저는 files를 쓰고 싶으니까요. 그래서 얘도 하면은 어, 내가 파일 여러 개 가지고 있는 건 어떻게 알았지? 근데 여기서 이제 얘도 좀 자동 import를 해줬으면 좋겠는데 뭐 그 정도까지는 안 해줘요. ref를 import를 해줘야겠죠. Import. 근데 다행히 가면은 내가 여기서 썼는 걸 알고 개입한 건지는 사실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해주면 files라는 reference 변수가 생겨요. Vue의 reference 변수가. 그래서 나는 파일이 있는 만큼 뭔가를 해주면 되겠죠. 대충 습관적으로 음, Q 보통 그래도 모양새가 어느 정도 있어야 되니까 뭐 이런 걸 해주고 여기다가 리스트를 만들게요. 리스트. 이제 front를 좀 잘 많이 못 도와주더라고요. 사실은 front를 좀 많이 도와줬으면 좋겠는데. 그래서 얘가 한 거는 어 맞아요. 이렇게 해서 name. 근데 name으로 키를 잡는 건 좀 아니죠. 왜냐면 같은 중복 파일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얘는 요거 대신에 이렇게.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도와주고 진짜 사용자는 개입해야 된다는 어떤 그 느낌적인 느낌 아시겠죠? 그래서 아이템 섹션에 이런 게 있고 나는 q item label에다가 name을 적고 그리고 Q item label에 그렇지. 이거 최근에 제가 썼던 코드거든요, 이거. 예. 이게 왜냐면은 음 제가 썼, 썼던 코드를 계속 이제 학습해 가지고 어느 정도 좀 도와주는 느낌이 있죠. 그래서 여러 개를 이제 올리면 어, 이렇게 되는데 어, 아직 안 됐지. 여기에서 files.value에 어, 지금도 에이아이가 도와줘서 한 거죠. 자, 그러면 다시 refresh하고 이렇게 올리면 예, 지금 file name과 file size 이렇게 잘 출력이 된 걸 볼 수가 있죠. 자, 그러면 파일이 이제 이렇게 있으니까, 리스트에 있으니까 이제 나는 파일을 관리하는 어떤 그런 버튼이 있으면 좋겠죠. 그래서 여기에 이 사이드 쪽에 그 보통 제어할 수 있는, 저는 그런 식으로 짜요. 예, 그럼 벌써 예, 지금 옆에 뭐 코드 놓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그럼 뭐냐면 뭐 delete를 한다는 거예요. 컬러는 네, negative인데 negative는 이제 quasar의 컬러 코드에 있는 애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주고 하면 아직 안 닫혔죠, 아이템 섹션이. 그래서 엔터를 한번 쳐주면 어, 안 닫네. 그럼 어, 됐나? 아이템 섹션 뭔가 안 닫힌 느낌인데. Q 버튼. 아, 뭔가 지금 괄호가 지금 삑살났는데 여기가 Q 아이템이 돼야 되는데, 그죠? 예. 그러면은 여기 지금 나름 <laughs> 예, 신경 써가지고 빨간색이죠. delete니까 negative한 색깔로 이렇게 주는 거예요. 그 vue에서는 이렇게 뭐야, files 뭐를 리무 delete 하고지 않고 이렇게 splice나 이런 걸로 하게 해놨는데 그것도 vue의 속성을 잘 맞춘 거고요. 세 번째 파일을 지우면 어, 원하는 대로 이렇게 나온 거죠. 뭐 사실은 제가 지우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예, 읽는 게 중요하죠. 그럼 왠지 얘 느낌적으로 생각해서 하는 건지는 지금 빙글빙글 돌고 있어요. 빙글빙글 돌다 무조건 답을 주진 않더라고요. 예, 사이드 다운로드를 할 것 같은가 봐요. 최근에 어, 그 이런 거 만든 적 있어요. 어디선가. 예, 이렇게 해주면 다운로드인데 제가 원하는 거는 read, 아니 뭐 memi 파일로 해두죠. 다운로드가 아니라 난 read를 할 거다. 이렇게 옆에서 도와주고 나는 예, 도와준 대로. 아, 이거 또 자꾸 바뀌네. 이거는 에이아이가 한 게 아니라 VS Code에 있는 extension 중에 이 꼬리를 갖게 해주는 잘 이렇게 버그는 아니고 막 그것 때문에 그래요. 아무튼 그래서 저는 read라는 어, async 함수를 만들어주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런 식으로 도와주는데 제가 원하는 거는 파일을 어떻게 하겠다는 거죠. 예, 그러면 얘가 어, 이런 것까지 해줘요. 이 파일에 await로 이렇게 텍스트를 읽을 수 있거든요. 예, 뭐 이렇게 한번 해보자고요. 얘는 근데 텍스트가 아니죠. 이미지죠. 자, 그러면 어, 다시 이미지를 넣고 네, 이걸 읽으면 예, 당연히 이 이미지는 어떤 녀석이냐면 어, 제 강의에서 들었겠지만 들으신 분들이 있겠지만 예, 얘는 hex 이런 애라고요. 사실은 이렇게 보통은 문자열이 어떻게 되냐면 요런 애 같은 애를 hex로 이제 표현하면은 예, 보통은 이렇게 요 한 바이트가 예, 글자가 돼가지고 보면은 이제 글자로 통용되는 바이트로 되어 있는데 이미지는 사실 그렇지가 않죠. 이미지는 이렇게 글자로서 해석할 수 없는 애들이 있기 때문에 뭐 이렇다는 얘기예요. 약간 좀 잡설이었고요, 지금은. 그래서 이거를 아, 정신없어. 요거를 텍스트로 하는 게 아니라 이미지로 할 거야. 그래서 지금 뭐가 필요하냐면 이 파일을 읽은 거를 이미지로 하는 base 육십사 이미지로 이제 해야 되거든요. base 육십사 이미지로 만들어주는 역할을 해야 되는데 지금 생각이 안 나잖아요. 그럼 옛날 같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아, 옛날에 이미지 뭐 했던 거 찾아봐야지, 아니면은 저기 찾죠. 구글링 하죠. 근데 구글링 할 필요 없이 에이아이한테 한번 물어보자고요. 어떻게 하냐면 일단은 이미지를 만들게요. 어, 이미지는 예, 이렇게 유알엘이다. 그리고 표시된 이미지가 밑에 나타나도록 어, 이게 아니라 어, 딱 내가 원하는 거죠. 현재는 어, 이미지가 없는데 이제 제가 이 read를 해서 걔를 이미지로 만들어 낼 수만 있으면은 게임은 over 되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여기 GitHub 얘를 눌러서 이제 하는 방법이 있는데 여기다 이제 질문을 하는 거예요. 질문을 해가지고 file to base 육십사, base 육십사는 결국 string인데 파일을 string으로 바꾸는 방법 뭐가 있을까? 그럼 이런 어, 코드와 더불어서 뭐 이런 것들을 주는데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 요걸 누르면 요걸 카피할 수도 있고 넣으면은 여기 사이에 이렇게 딱 들어가요. 근데 뭔가 좀 불편하죠. 이렇게 하지 않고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여기서 컨트롤, 아, command I, 윈도우에서는 윈도우 키인가? 콘, 컨트롤 I겠죠? 컨트롤 I 눌러서 file to base 육십사라고 해주면 바로 여기서 response를 해주고 좀 걸리 시간이 좀 걸리더라고요. 아쉽게도. 이렇게 해주고 좀 많이 걸리는데. 아무튼 요런 코드를 뭐 비슷한 생각에서 뭐 해줘요. 뭐야, 근데 어, 마음에 안 드네. 요렇게 하면 수락하면 이제 중간에 코드가 들어가는데 지금 엄한 데 들어가서 그런 것 같고, 네, 취소. 취소를 하면 되고, 사실은 여기에 써주는데 지금 제가 잘못 써서 그런가, file to base 육십사를 해줘라. 그럼 여기 그냥 수락하면 요 내용이 이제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싶었는데, 저도 이제 이거는 잘 이용을 안 해요. 이제 코파일럿 기능인, 예, 이거는 뭐야 이거. 이거는 뭐 아예 잔뜩 뭐 써주는데, 에이, 그냥 요거를 쓸게요. 여기다 쓰는데 read. 그래서 이게 뭐냐면 이렇게 해주면은 base 육십사는 reader.result split file, 네, 파일이 들어가서 onload가 되면은 이걸로 그냥 끝난다. 근데 이, 이거 필요 없는데. 이렇게 하고 제가 알기로는 이미지 점 value가 예, 이렇게 된다. 왜냐면 result가 string일 수도 있고 array buffer일 수도 있고 뭐 이래서 그래요. 사실 다른 저, 더 좋은 method가 있는데 그거는 이제 파일 관련 처리를 하는 제대로 된 강의에서 좀 보여드리고, 오늘은 코파일럿이 뭐 하는 놈인지 좀 보여드리려고 한 거잖아요. 그래서 얘를 이제 넣으면은 누르면 예, 이렇게 됐다는 얘기는 뭐냐면 얘가 위에다 써야지. base 육십사로 예, base 육십사는 이제 string이라고 그랬죠. 요런 아까 같은 그 바이트를 요런 string으로 만들어줘서 그 읽을 수 있게, 예, 웹에서 확인할 수 있게 뭐 그렇게 만드는 거죠. 이렇게 느려. 예. 그래서 뭐 이게 큰 도움이 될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요런 식으로 코파일럿이 동작한다. 그래서 이제 어 주로 언제 되게 좋냐면 요런 함수를 만들 때 좋아요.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제가 만약에 어떤 파일을 parse를 해가지고 그 뭐 분석을 하는 파일을 만들잖아요. 그래서 encode를 했다고 하죠. 그러니까 decode를 하는 함수를 만들었다고 하죠. 뭐 이렇게 풀어 헤치는 거. 그럼 encode 함수는 잘 만들 수 있어요. 왜냐하면 옛날에 만들었던 흔적이 얘가 학습되어 있으니까 decode를 하는 함수는 쉽게 만들어 줄 수 있으니까. 반대의 경우도 마찬가지고요. 예, 그런 용도로 사용하면은 어, 상당히 저는 쓸만해 가지고 어, 현업에서 좀 많이 좀 잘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요거 영상을 한번 보시고 이게 좀 나한테 쓸만한지, 비용이 어, 비용이 비용이 얼마냐면 예, 일 년 제가 이천십삼 년 팔월 십사 일부터 썼나봐요. 아, 아니, 아니구나. 암튼 연간 백 불입니다. 백 불. 그래서 백 불을 사용할 만한지 한번 좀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 이상입니다.